대표님하고 저하고 전달한 사이에.
어, 누구 대표? 자, 응? 어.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주민자치법 이것이 만들어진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지 못하는 사이에 대한민국은 공산화가 되어 있는 것이고, 여러분 지금도 종합소득세, 부동산세 여러분 나오셨죠? 고지에 보니까 작년에 이백만 원 내던 사람이 삼백만 원으로 올라가고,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세금을 지금 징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여러분 이 뭡니까 그거 여기 지원, 여러분 긴급 재난지원금 받은 거 여러분 지금 종부세로 다 뜯어가고 있고, 또 그 위에 여러 가지 법을 만들어서 세금으로 지금 다 뜯어가고 뜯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금 현 정부에서 행하고 있는 이 악법, 여러분 대장동 사건이 있지만 그 주범인 그 사람은 지금 여러분 검찰의 조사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렇게 이런 나라가 되었고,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여러분 국부와 같은 이승만 대통령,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렇게 살려놓았던 박정희 대통령, 여러분 오늘 서거한 여러분 전두환 대통령은 이 나라의 팔십육 올림픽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올림픽을 만들고 대한민국의 그 세계적인 그런 나라로 구익사업을 했던 대통령이 오늘 서거하였지만, 그들은 지금 현 정부에 의해서, 현 국민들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이 자유 대한민국을 일으켰던 그분들을 여러분들이 적폐로 만들고 있고, 여러분이 그들을 이 땅에 가장 악한 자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김대중, 노무현, 여러분 지금 문재인, 여러분 이들이 하고 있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나라를 팔아먹었습니다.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은 여러분 북한의 핵무기를 만드는 돈을 지불한 나라가 돈을 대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노무현, 문재인, 세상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든 악한 대통령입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이 대통령, 이 나라의 영웅으로 만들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십니까? 양심이 있습니까? 자존감이 있습니까? 어떻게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너져가는데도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어찌 잠잠하고 있고, 여러분이 뽑아준 박재호 의원이 지금 이렇게 무서운 악법을 제정하고 있는데도 어찌 이렇게 침묵하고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부산의 자존감을 좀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여러분들이 만들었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세우지 않았습니까? 왜 여러분에 의해서 이 대한민국이 또다시 무너져야 한단 말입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일어날 때입니다. 이제는 침묵하면 악한 자들에 의해서 우리는 지배를 받을 것입니다. 침묵하는 여러분들이 가장 악한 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다시 일어나십시오. 침묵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을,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녀 세대에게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도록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아, 예. 저희들이 여기 왜 왔냐면요. 여기 박재호 여기 지역구 의원이잖아요. 이 박재호 의원이 여러분 이름 들어보셨어요? 주민자치기본법이라고. 주민자치기본법. 그럴듯하죠. 주민들이 뭐 자치적으로 뭘 하도록 하나 보다. 그런 그 요상한 이름을 하나 만들어서 지금 국회 발의 중에 있습니다. 거기다 박재호 의원은요, 그 행안부 간사로 있어요. 다시 말하면 더불어민주당 백팔십 석 가운데 박재호 의원이 발의한 이 주민자치기본법을 통과시키는 데 있어서 상당한 그 소위 말하면 키워드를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박재호 의원이. 근데 박재호가 여기 지역구 의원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주민자치기본법이 여러분 뭔지 아세요? 모르잖아요. 주민자치기본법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오시는 분들 중에. 한 사람도 몰라요. 여러분들은. 왜? 깜깜이로 이런 법을 통과시키기 때문에 주민자치기본법이 뭔지 여기 남구 주민 당사자들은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주민자치기본법이 뭐냐? 이게 공산주의 인민위원회하고 똑같은 법이에요. 주민들을 행세를 못하고 외부에서 들어온 이 사상과 이념화된 전교조, 민노총 이런 대한민국을 진지전으로 구축하고 있는 이들이 여러분이 사는 이 동네에 위원회 위원으로 들어와서 여러분 이 남구 지역에 여러분 경제, 교육, 사회, 문화, 예술 모든 영역에 있어서 이 주민자치위원회가 실권을 쥐고 행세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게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적인 법치 안에서 정말 주민들을 잘 살게 하기 위한 이런 행사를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고 자기들만의 리그를 위한, 공산화를 위한, 대한민국을 전체주의 만들게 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삼천사백구십일 개의 읍면동을 다 그렇게 만들어버리겠다고 하는 아주 무서운 법인 거예요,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대한민국이 지금 다 망하게 하고 있는데 이공, 삼공, 사공 전교조 영향을 받았던 대한민국의 젊은 중추 세력들이 지금 다 넘어가 있어요. 자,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날.